이건 뭐의 극한이야? 함수의 극한. 이걸 알고 있잖아. 함수의 극한이면 먼저 무조건 대입해 봐야 되겠지? 대입하면 분모 얼마냐? 3. 됐죠? 분자 대입해봐. 얼마지? 4 플러스니까 6이 되는데 이상하지 않지? 이게 답이지. 답은 얼마다? 2. 이게 극한값이 되겠지. 다음 2번은 대입하면 어떤 꼴이 되지? 몇 분의 뭐 꼴이 되냐? 0분의 0꼴이 된단 말이야. 그래서 일단 첫 번째는 무슨 분해 할 수 있다 그랬니? 인수분해해서 없앨 수도 있지. 그치? 그러니까 무슨 말이겠냐? 여기가 얼마가 있고 x-야. 그럼 위에도 반드시 누가 있어야 돼? x-가 있어야 되겠지. 그 다음 뒤에 꼴랑지는 그냥 이걸 맞춰버리면 된다 그랬어. 플러스 얼마가 필요하냐? 11 필요하고 약분되고 그 다음에 limit x가 2로 보내버리니까 13 이게 답이겠지. 괜찮겠지? 또 두 번째 방법은 0분의 0꼴은 무슨 탈 정리 쓸 수 있다고 그랬지? 로피탈 정리. 이것도 연습해야 되지. 알겠지? 그래서 얘는 따로따로 미분해버릴 거야. limit x가 2로 갈 때 분모 얼마냐? 1. 미분하는 거야. 분자 미분할까? 몇 x니? 2x 플러스 9가 되잖아. 그럼 이 상태에서 얼마 집어넣어버리자? 2 집어넣어도 괜찮다. 자, 3번 일단은 마이너스 1에서 무슨 극한이야? 좌극한이야. 그럼 얘가 지금 마이너스 1이잖아. 그지? 그러면 헷갈리면 이렇게 하면 조금 더 작은 쪽이 여기야. 그럼 여기니까 어디를 향해 달려가고 있니? 2를 향해 달려가고 있잖아. 괜찮겠죠? 그 다음에 1에서 우극한 1좌 그었습니다. 우극한이 이렇게 가고 있단 말이야. 그럼 요점의 좌표가 1,1인데 항상 요거 물어보잖아. 1. 그래서 답은 얼마다? 4번. 이렇게. 4번도 마찬가지 케이스 문제네. 마이너스에서 무슨 극한이라 그랬냐? 좌극한. 마이너스 1은 여기고 좌극한 이렇게 가고 있잖아. 그럼 이 점의 좌표가 몇 컴마 몇이지? 마이너스 1,1이지. 그치? 그래서 이건 답이 얼마고? 1이 될 거고, 이번에 0에서 무슨 극한이냐? <laughs> 하지마. 0에서 무슨 극한이다? 우극한이야. 그럼 이렇게 가고 있단 말이야. 얘가 0,1이니까 여기도 1이 되겠지? 그 답은 이게 답이겠죠? 됐죠? 이건 조금 잘 봐둬야 돼. 자, 먼저 합성함수 극한할 때는 쌤이 이렇게만 할게. 이거 보이잖아. 그치? 이거 할 때 어떻게 해? 이렇게 F 두 개가 있는 게 합성함수인데 이런 거 할 때 이렇게만 해버려. 그냥 limit x까지만 적을 거고요. 여기가 fx 이렇게 적을 거야 그냥. 그치? 그래서 이걸 먼저 없애버리자 그 말이야. 그래놓고 어떻게 할 거냐면 0에서 우극한이거든. 그럼 이거부터 할 거야. 0에서 우극한 어디 있냐? 여기가 0이야. 우극한 이렇게 달려가고 있지 지금. 근데 중요한 게 이렇게 합성함수의 극한은 이거의 y값이 중요해. 그러니까 선생님이 봐. 이렇게 달려가고 여기다 점을 한번 딱 찍을 거야 선생님이 이렇게. 그치? 그러면 봐. y값은 어디를 향해 달려가고 있지 지금? 3을 향해 달려가고 있지.
네.
근데 여기다 점을 찍었으면 이 y값은 얘보다 더 아래에 있잖아.
네.
그럼 3보다 조금 더 작은 거야. 그럼 그걸 여기다 적어주는 거야. 이렇게 3 마이너스라고.
근데 왜 여기다가 점을?
헷갈리지 않게 하려고 그래. 자, 0에서 우극한이잖아. 그럼 내가 지금 여기를 향해 달려가고 있단 말이야. 근데 그냥 이런 것들은 x값이 중요한데 이번에 y값이 중요해. 그래서 이건 높낮이 짜지려고 그래. 연습해봐야 돼 이건. 그럼 이건 그 다음에 이제 이건 쉽잖아. 3이 여기잖아. 3에서 무슨 극한이었다? 좌극한. 그럼 이쪽이잖아.
괜찮지? 그럼 얼마가 되냐? 여기가 3,3이 되니까 앞에 답은 얼마가 답이다? 3이 답이었겠네. 네. 자, 두 번째 한번 해볼게요. 이번 이거 해볼 겁니다. <clears throat> 어디까지만 적자 그랬다? limit x까지만 적고요. 여기다 fx 적으면서 얘를 사라지게 할 거야. 그러면서 이걸 먼저 볼 거야. 됐지? 2에서의 무슨 극한이라 그랬냐? 우극한. 그럼 잘 봐. 2가 여기 있잖아. 우극한은 이쪽을 향해 달려가고 있지 지금. 그럼 거기다 점을 하나 찍자. 이렇게 합성함수로. 그럼 얘는 몇 컴마 몇이지 지금? 2,3이지. 그런데 얘 점 찍었을 때 이 y값 자체가 바로 얼마가 되냐? 3이 돼버려. 그치? 여기는 얘보다 더 아래에 있으니까 3에서의 무슨 극한이었다? 좌극한이야. 근데 여기는 y값 자체가 얼마가 돼버리니까 3이 돼버리니까 얘가 3이 되는 거야. 그치? 그럼 얘는 뭘 물어보지? 3에서의 함수값 물어보는 거야. 그럼 얘는 얼마다? 2가 되겠지, 이렇게. 그래서 여기는 3이고 여기는 2가 돼서 답은 이게 답이 돼야 돼. 이건 또 시험 반드시 나오지. 자, 일단 선생님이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무한대로 갈 때는 뭐 물어본다 그랬지 우리? 최고차에 관련된 거. 그 다음에 나머지 것들을 여기서 결정할 거야. 시험 분명히 나옵니다. 자, 한번 해볼게. 첫 번째. 자, x 세제곱이 0이거든요. 그럼 물어볼까? fx는 몇 차가 돼야 될까? 그렇지, 잘했어. 그래서 뭐라고 적자? 출발을 ax의 제곱 플러스 얼마다? bx 플러스 c라고 적을 거야. 자, 그 다음에 이제 더 이상 여기서는 얻을 게 없습니다. 이제 얘를 이쪽으로 토스 시켜줘야 돼. 자, 그 다음에 선생님 항상 강조했던 게 있지. fx는 빨리 죽어야 되거든. 여기는 얼마가 되니? X가 되고 ax의 제곱 플러스 얼마다? Bx 플러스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자, 이제 함수의 극한이니까 대입할 거야. 분모 얼마니? 0. 분자는 c가 되지. 근데 얘도 얼마가 돼야 돼? 0이 돼야 돼. 괜찮겠지? 자, 그러면 또 가자. <clears throat> 새로운 게 나오면 다시 대입하자 그랬습니다. 여기가 x가 되고 여기는 얼마지? Ax의 제곱 플러스 bx까지가 되겠네. 되겠죠? 자, 양변에 x 하나 약분해 버릴 겁니다. 그럼 불러볼래? 여기 얼마? 1. 여기는 뭐가 되니? Ax 플러스 b 이렇게 되겠지. 자, 이제 대입해 볼래? 0 집어넣으면 얼마가 되냐? b가 되는데 그 값이 얼마였대? 5였대. 이렇게. 되고 있지 지금? 오케이. <clears throat> 자, 그럼 다시 만들 겁니다. 이제 fx가 처음에 이렇게 출발했는데 얘는 0이었고 얘가 5였단 말이야. 그럼 fx를 뭐라고 적으면 되겠니? 자, fx를 뭐라고 적을까? 불러줘.
fx.
A x제곱 플러스 5 이게 답이지. 근데 이제 이 사람이 물어본 게 뭐였냐? 이제 이거 써먹는 거야. 얘 한 근이 얼마래? 마이너스 1에. 그럼 대입해, 아니 식 만들어 볼까? A 여기다 식 만드는 거야 지금. Ax의 제곱 플러스 얼마가 5가 얼마다? X 이거지. 근데 요거의 x값 하나가 얼마라고? 마이너스 1에. 그럼 대입할 겁니다. 그럼 얼마가 되겠니? 여기다 마이너스 1 대입하니까 4a 플러스 얼마다? 5가 얼마니? 마이너스 2가 되겠지 이렇게. 요즘 하나 빼먹은 거 있죠? 여기 x 빼먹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그지? 다시 잠깐만. 그래서 여기서 우리 아까 x 빼먹어서 답이 좀 안 나왔거든. 여기가 지금 x가 될 거고 다시 마이너스 집으면 얼마가 되겠니? 몇 a가 되고 4a 마이너스 얼마다? 10 이퀄 얼마니? 마이너스 2가 되겠지. 따라서 4a가 얼마가 되고 8이 되니까 a는 얼마니? 2. 괜찮죠? 산수 계산했어. 따라서 누구의 값이 나오냐? <clears throat> Fx 값은 여기다 대입하면 얼마지? 2x의 제곱 플러스 얼마다? 5x다. 여기다가 누구 대입하면 되겠냐? 1 대입 또 가보자. 2에서 연속이라 그랬으니까 2에서 좌극한 이 값 a 플러스 2하고 2에서 우극한 이 값 3a 마이너스 2가 서로 어때져야 돼? 같아지면 되겠지. 그럼 넘어가니까 얼마고? 마이너스 2a가 마이너스 4가 되니까 a는 얼마냐? 2가 되겠지. 괜찮죠? 그 다음 f2 값은 뭐니? 여기다 대입해도 되고 여기다 대입해도 상관이 없지. 연속이니까. 그럼 대입하면 답이 나오겠네. 자, 얘는 그냥 어떻게 하면 되니? 실수 전체에서 뭐라 그랬지? 연속이라 그랬잖아. 그치? 그럼 여기다 2 집어넣으면 분모가 얼마고 0이니까 분자도 얼마가 돼야 돼? 0이 돼야 돼. 괜찮겠지? 그래서 얼마다? 2 하면 그러니까 항상 함수 극한 집어넣어버리자 그랬잖아. 0, 여기가 얼마니? 4 플러스 얼마? a 마이너스 10 이렇게 되겠지. 됐지? 근데 이게 얼마가 돼야 돼? 0이 돼야 될 거 아니야. 괜찮아? 미안해. 2a. 2a. 그치? 그래서 a 값이 나올 거야. A 값 얼마 나왔냐? 오케이. 그래서 a가 3이 나왔습니다. 괜찮겠죠? 그럼 이제 a를 3 집어넣고 그 다음 뭐 해주면 돼? 두 번째는 limit x가 어디로 갈 때? 2로 갈 때 여기는 x-2분의 x제곱 플러스 얼마니? 3x-10이잖아. 그치? 이거 계산은 다 결과가 누가 돼야 돼? b가 돼야 되겠지. 자, 9번은 요 식에 대해서 이거 얘가 x가 바로 원소지. 근데 이거의 개수가 뭐래? FA래. 됐죠? 그럼 먼저 생각할 게 뭘 생각해야 되냐면 첫 번째 봐봐. 얘 몇 차 방정식이야? 아니야. 아직은 몰라. 그래서 첫 번째는 a가 0이 되는 케이스와 두 번째는 a가 0이 안 되는 케이스를 봐야 돼. 자, a가 0 된다면 0 집어넣어봐. 그럼 어차피 1차 방정식 아니냐? 그치? 그래서 해는 몇 개가 된다? 한 개가 돼야 돼. 즉 다르게 말하면 얼마의 값이 f, 미안해. 1이라고 적어야지. 괜찮겠지? F1. 아, 미안해. 0 맞구나. a가 0이니까. 그지? 0. 0 값이 얼마다? 1이 되는 거야. 그럼 a가 0이 안 되면 뭐 생각해야 돼? 판별 생각해야 돼. 4분의 d 가보자. 얼마가 되니? a-2의 제곱. 자, 그래서 봐봐. 이걸 우리가 판별식을 지금 여기까지 만들었잖아. 괜찮겠죠? 여기까지는? 이제 그 다음에는 뭐 생각해야 돼? 세 번째 풀이로 범위를 생각해야 돼. 그래서 한번 끊어볼게. 얘가 마이너스 1이 있고 얼마가, 1이 있고 얼마가 있냐? 2가 있어. 됐죠? 근데 만약 이게 0보다 어떻다면? 작다면 해가 몇 개야? 빵개야. 그치? 판별식 0보다 작으니까. 그래서 봐, 0보다 작다를 보면 어디겠냐? 여기야. 여기는 빵개. 됐죠? 그 다음 얘가 0이라면 한 개씩이니까 여기는 몇 개? 한 개. 여기도 몇 개? 한 개야. 되고 있지? 여기는 몇 개니? 이쪽은 두 개씩이야. 됐죠? 단 0일 때는 제외해야 돼. 얘가 이렇게. 그래서 얘를 가지고 선생님이 그래프를 그려볼 거야. 이건 수능 문제, 수능에 나왔던 문제거든. 자, 이렇게 한번 그래프를 그려볼 겁니다. 지금.
자, 그래서 봐봐. 요 주어진 놈을 이렇게 그래프를 그렸어. 다시 한번 1보다 작을 때는 몇 개? 두 개. 이게 바로 누구의 그래프야? FA의 그래프야 지금. 됐죠? 자, 그럼 여기 그래프 그렸으면 끝났습니다 사실. 자, 0에서 무슨 극한이라 그랬냐? 좌극한. 여기 좌극한 얼마야? 여기지 지금. 0, 0, 여기 0 표시하자. 여기 좌극한 이거지. 얼마니? 2가 돼. 그 다음 0에서 함수값 얼마니? 야, 이거 표시 안 했다 우리 0일 때. 그지? 얼마다? 1. 돼, 안 돼? 안 되네 여기는. 괜찮겠죠? 그 다음에 얘는 무슨 말이냐? 무슨 극한과 우극한과 좌극한이 어떻다? 다른 게 몇 개니? 두 개인지 물어보는 거야. 우극한 좌극한 다른 거 어딨냐? 여기는 안 돼. 여기는 맞아. 여기 하나 있지. 여기 이렇게 하나 있고 이렇게 하나 있고 맞네. 두 개. 됐죠? 그 다음 불연속점 몇 개인지 물어봤거든. 그럼 일단은 어떤 것은 A가 누구누구일 때는 1하고 2일 때는 확실히 불연속이야. 그지? 근데 여기도 불연속이지. 그래서 누구다? 0까지 불연속이지. 그래서 불연속이 몇 개다? 세 개다. 이것도 맞겠네. 이렇게. 이렇게. 이거 뭐 미분하면 되겠지? 미분하면 얼마가 되겠니? 3x의 제곱 플러스 얼마다? 10x가 되고 여기다 f prime 얼마 집어넣은 거다? 1 집어넣으면 되겠지. 답은 좀 보면서 갈게 쌤이. 그걸 해볼 수 있지? 그럼 여기도 f prime x니까 3x의 제곱 플러스 7 여기까지 되고 f prime 얼마 집어넣은 거지? 1 집어넣으면 여기가 10이 될 거고, 그지? 그지? 곱미분 f prime x는 뭐 해야 되니? 형님 미분, 아우 미분 그거잖아. 그럼 여기 지금 앞에 이건 미분하고 적고 이거야. 그럼 뒤에는 뭐가 돼야 되냐면 사실 이거야. x-1의 제곱을 미분해야 돼. 그럼 얘를 하나로 보고 미분할 거니까 뭐가 돼야 돼? 2의 x-1의 1제곱 곱하기 속미분하면 1이잖아. 아, 그래서 여기는 곱하기 2의 x- 이렇게 돼야 되지. 대입하면 28이 답이겠네. 괜찮겠죠? 오케이. 이건 알고 있지? F가 몇 개 보인다? 두 개 보여. 아, 선생님 됐네요. F가 두 개 보이면 무슨 변화율이다? 평균 변화율. 그치? 근데 평균 변화율 이거에 차이가 있어야 되니까 H가 있을 거고. 근데 여기까지 평균 변화율이야. 근데 거기다 뭘 취했냐? H가 0으로 보냈잖아. 그럼 얘는 무슨 변화율이 되지? 순간 변화율이 될 거고 0 집어넣으면 온 동네에 1을 향해 가고 있잖아. 그럼 얘는 F prime 1이 답이네. 이게 얼마래? 6이래 이렇게. 제가 다시 여기까지 한 다음에 그 다음 미분하고 여기는 중요한 게 이거야. F가 두 개 있으면 평균 변화율, 밑에는 차이, limit 취하면 순간 변화율이다. 대입하면 답이 나오겠지. 자, 먼저 봐봐. 뭐 가능하다 그랬니? 미분. 미분 가능하려면 첫 번째 뭘 따져야 돼? 연속이란 걸 따져줘야 돼. 그 다음에 두 번째 미분 가능성을 따질 거야. 이렇게 두 가지 생각하면 돼. 어? 만약 연속만 물어본다면 이 위에를 gx, 얘를 hx로 놨을 때 괜찮겠지? 여기다도 1 집어넣고 여기다 1 집어넣고 그럼 식 하나 나왔어. 근데 미분 가능 물어봤잖아? 그럼 얘를 미분해버려. 그럼 g prime x가 되고 요건 미분하면 h prime x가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럼 여기다 또 집어넣으면 돼. 즉 g prime 1 equal 얼마다? H prime 2다. 이런 식으로 한다. 자, 미분 가능하면 연속이고 이렇게 돼야 돼. 그래서 위에다가 얼마 집어넣자고? 1 집어넣고, 아, 미분한 다음에 얼마 집어넣자고? 1 집어넣자고. 그게 같으면 미분 가능하다고 하는 거야. 선생님이 그때 이런 접선 나오잖아. 그럼 대충 상황 파악을 해줘야 돼. 어떤 상황이니? 대충 이 그래프는 원칙적으로 이거거든, 지금 이렇게. 그렇지? 근데 이런 거 그리지 말고 그냥 이렇게만 그려놓을 거야, 그냥. 요약하자. 항상 선생님이 이렇게 상황 정리를 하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림을 먼저 그려놓고 그 다음에 여기야. 이 점을 여기다가 대입했어. 여기다 대입해서 A값 나왔고요. 그러면 문제가 이건데 접선에서 가장 중요한 접점? 절대 잊으면 안 돼. 그래서 내가 지금 구해야 될 것은 이 점을 지나면서 미분해서 마이너스를 집어넣었잖아. 기울기 나왔고 이렇게 나오면 되겠네. 우리. 자, 먼저 계수가 무슨 수라 그랬고 정수라 그랬고 이게 무슨 함수라고? 기함수야. 그래서 짝수차는 없고 홀수차만 잡았고 이 팩트에 의해서 이걸 만들었고요. 되겠지? 그 다음에 미분했습니다. 미분해서 누구 집어넣었다? 1 집어넣어서 이런 식으로 하나 만들었는데 그 다음 중요한 게 뭐였니? 이제 여기다가 집어넣고 제일 중요한 게 이거라 그랬지. 이쪽 가는 거. B 대신 하나를 집어넣어서 A의 범위를 찾았잖아. 근데 그 A가 두 개가 나오는데 3차가 되니까 0 될 수는 없어. 그래서 A 나오고 B 나오고 그 다음 미분하면 되겠지. 괜찮겠지? 자, F'이 나와 있었고요. 다음에 GX가 있는데 이렇게 항상 새로운 함수 주인공을 봐야 돼. 요약한다. 근데 여기서 극값을 가진다고 그랬으니까 G' 마이너스 3의 값이 얼마가 돼야 돼? 0이라는 걸 얻어낼 수 있겠지. 그치? 그 다음에는 G' 알고 있으니까 항상 모양이 같아줘야 되잖아. 얘를 미분해줬어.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3 집어넣으면 미지수 K를 구할 수 있겠네. 괜찮겠지? 나오면 있잖아. 그림을 한번 그려봐야 돼. 대충. 첫 번째 풀이로 이렇게 대충 이렇게 그려놓을 거야 내가. 근데 여기 어딘가 몇 컴마 몇이 있었대? 1,0이 있었대. 됐지? 근데 여기서 무슨 선을 그었대? 접선을 이렇게 그렸대. 그래서 이거 이름이 얼마래? L이래. 됐지? 두 번째, L의 수직이면서 P를 지난대. 아, 그럼 이거네. 이렇게 이렇게 수직이면 P를 지날 거야. 이렇게. 됐지? 이게 바로 내가 원하는 직선이 되는 거야. 됐니? 근데 그 직선이 fx와 서로 다른 몇 점에서 만나야 된대? 세 점에서 만나야 된대. 됐지? 아, 그럼 이제 봐. 그림은 좀 잘못돼. 세 점 만날 수가 없잖아. 근데 뭐 어차피 이런 데 있으면 만날 수 있단 말이야. 아, 그럼 내 포인트 봐봐. 이제 어떻게 풀 거냐면 첫째, 요 그래프를 먼저 뭐 해줘야 돼? 내가 만들어줘야 돼. 만들 수 있지 않겠냐? 봐. 요 L에서의 직선의 기울기를 구하기 위해서 1,0을 대입해야 되니까 미분한 다음에 집어넣은 거야 그냥. 그래서 기울기가 얼마가 됐다? A 플러스 1이 됐대. 그러면 세 번째로 뭐 할까? 이제 이 별표의 기울기, 별표의 직선의 방정식을 세울 수 있을 것 같아. 왜? 누구 컴마 누구를 지나야 돼? 1,0을 지나야 되고 기울기가 누가 돼야 돼?
말해봐. 기울기가 곱해서야. 그러니까 봐. 요거 기울기가 지금 얼마가 됐냐? A 플러스 1이잖아. 그럼 얘 기울기는 뭐가 돼야 돼? 마이너스 a 플러스 1분의 1이 돼야 돼. 곱해서 마이너스 1이 돼야 돼. 알겠지? 그래서 기울기가 얼마다? 이렇게 적을게. A 플러스 1분의 마이너스 이게 기울기야. 됐지? 그럼 직선의 방정식 어떻게 세우면 돼? y 마이너스 한 점은 기울기 얼마에? A 플러스 1에 마이너스 1 얼마다? 이렇게 세워주면 될 거 아니야. 이게 직선의 방정식이야. 자, 그 다음에는 누구하고? 얘하고 주어진 얘를 뭐 해야 돼? 연립해야 돼. 됐지? 이건 이제 없애버리자, 0이니까. 그럼 식이 어떻게 돼 있니? 살짝 주고 연립해보자. 누가 되지? X에 x-1에 ax 플러스 1. 요게 누가 돼야 된다? A 플러스 1에 마이너스 1에 x 마이너스 이렇게 돼야 돼. 그치? 연립했어? Fx하고 요 곡선하고 세 점에서 만나야 되니까. 자, 연립했으면 그 다음에 이쪽 넘길 겁니다. 이쪽 이항시킬 거야. 그럼 다섯 번째로 해보자. 괜찮겠지? 자, 그래서 이거 넘기고 정리하면 이렇게 됩니다. 근데 얘가 몇 개를 가져야 돼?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져야 돼. 그럼 일단 x는 1 하나는 보장돼 있지. 근데 여기가 뭐가 돼야 되니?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야 돼. 그 이거의 판별식 0보다 어때야 돼? 커야 돼. 단 마지막 주의할 게 있어. 주의. 봐봐. 얘가 0보다 큰데 만약에 얘가 1을 가지면 안 돼. 그래서 1 집어넣은 값. 1 집어넣으면 얼마지? A 플러스 1 플러스 얼마다? A 플러스 1은 0이 안 돼야 돼. 그래서 이 범위를 찾으면 답이 되는 거야. 여기는 어떻게 하면 되겠냐? 여기는 다른 거 없어. 모든 실수란 말이 있으면 무슨 식이 되는지? 항등식이 돼야 돼. 그럼 fx 없애버리자. 얼마가 돼? 4에다가 얼마냐? Ax제곱 플러스 b다 이렇게 될 거야. 요건 미분해볼까? 요건 미분하면 얼마가 되지? 2ax 얘 제곱이야. 됐죠? 플러스 얼마다? x제곱 플러스 4야.
아, 됐어요.
네, 그치? 그럼 이건 이제 뭐 할래? 전개해. 그래서 뭐 하자? 계수 비교해주면 돼. 여기도 뭐 간단하지 여기는?
네.
그치? 여기는 f'이 있고 f2가 있잖아. 그지? 그럼 뭐 해주면 되니? 내가 구할 게 fx니까 fx는 뭐지? 얘를 적분해주면 되잖아 이렇게.
네.
그래서 적분 integral f'x가 마이너스 x 세제곱 플러스 3이 되고, 그래서 봐. 이거 적분하면 이렇게 되고 항상 적분상수 c가 붙어야 되겠지 이렇게.
네.
됐죠? 근데 그럼 c값 알아야 되거든. 어떻게 하면 되냐? f2가 10이래. 됐지? 대입하면 c값이 나와 안 나와? 나올 거야. 그러면 이제 마지막 요게 지금 fx니까 f0을 대입하면 답이 나오겠지. 이거 그냥 적분하면 돼. 적분해봐 다시 한번. 아까 틀렸어. x 세제곱이 되고 0을 대입하면 답이 나오겠지?
네.
자, 이것도 적분해보자. 바로 할까? x의 몇 제곱이 되고 4제곱에 ax가 되고 0을 대입하면 되지. 지금 말하려고. 이건 중요한 문제야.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돼 있어. 어떻게 하자 그랬지? 두 배 끄집어내면서 0부터 1까지가 되고 죽일 거야. 이거 죽이고 누구만 남아있니? 3x제곱 플러스 얼마다? 5만 남아있겠지? 이것만 적분하면 답이겠지? 자, 우리 이 넓이 어떻게 구하자 그랬냐? 말해봐. 넓이는 첫째 뭐 찾자? 교점.
두 번째 뭐 찾자? 위아래. 세 번째 적분하자. 이거 기억나지? 이거 반드시. 그럼 해볼까 먼저? 첫 번째 누구하고 x제곱 마이너스 얼마하고 4x 플러스 3이 3이 돼야 돼. 교점 찾는 거. 그래서 연립해서 교점을 찾았더니 교점이 0, 4야. 다음에 그래프 개형을 그려볼 거야. 얘는 어디로 볼록해? 아래로 볼록해. 그 다음 y3은 옆으로 쫙 긋잖아. 그럼 여기가 지금 얼마가 되는 거지? 0, 여기가 얼마다? 3. 어떻게 하자 그랬냐 아까? 선을 쫙 그어.
4 아니에요?
4. 오케이. 여기는 여기 y 값은 얼마지? 3.
Y는 0.
3.
아, 3.
여기 y 값은 x제곱 마이너스 얼마다? 4x 플러스 3 이렇게 됐잖아. 그래서 integral 0부터 어디까지 갈 때? 4까지 갈 때 위에 y에서 누구를? 아래 y를 뭐 해주면 된다? 빼주면 된다. 이렇게 되겠네. 자, 이 공식 반드시 외우셔야 돼. 그 다음에 이것도 그럼 그렇게 쓰면 되지 않냐? 봐. 얘하고 얘 두 근이 이거 이거잖아. 그럼 끝났어. 2차 1차니까. 공식 뭐다? 몇 분의? 6분의. 최고차 계수가 마이너스 1이지. 그치? 마이너스의 절대값. 그 다음 뭐다? 4 마이너스 0의 몇 제곱? 세제곱. 이게 답이 되는 거지. 그냥. 보자. 얘 도함수가 이거라 그랬거든. 그 다음 이 말은 무슨 말이니? F0이 얼마라는 말이 되고 6이란 말이 됐겠네. 괜찮지? 자, 그러면 도함수야. 그럼 fx 구해보자. Fx는 불러봐요. 얼마지? 2x의 세제곱 플러스 얼마다? 4x 플러스 c가 되겠지. 됐죠? 근데 0,6을 지나니까 c 값이 바로 6이 될 거고 거기다 누구 집어넣으면 되니? 1 집어넣으면 답이 되잖아.